난자완스는 무슨 뜻일까? 정확한 표기법은 난젠완쯔, 남전완자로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다져 만든 고기 완자를 채소와 함께 볶아낸 음식이다. 난자완스라는 이름이 통용되지만 외래어 표기법상 옳은 표기는 난자완스가 아니라 난젠완쯔다. 튀김류에 속하는 음식으로 고기 완자 모양을 낸 요리이며 조리 시 젠사오라는 기법을 쓴다. 젠사오는 원래 북방 요리법 중에 하나로 먼저 지진 다음 물을 붓고 조리는 요리법인데 산동성, 복건성 등 남쪽에서 크게 유행하여 남쪽에서 지진다는 의미의 난젠이 붙게 되었고 난자완스는 난젠완쯔의 오독이다. 해삼주스가 오독의 대표적인 예다. 해삼주스는 해삼을 짠 주스가 아니라 하이선저오쯔, 즉 건해삼과 돼지 족발로 만든 요리이다. 한국 기준으로 중식기능조리사 시험에 자주 출시되는 요리 중 하나. 시험에서 난자완스가 출시될 경우 재료로 다진 고기가 아니라 덩어리진 고기를 재료로 주는 데다가 제대로 잘 다지지 못한다면 완자의 끈기가 없어서 모양이 흐트러질 위험이 있다.